저의 롤모델 당당하게 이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은미 대표님이세요. 그래서 CEO Suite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대한민국이 답하지 않거든 세상이 답하게 하라라는 책을 쓰기도 하셨거든요. 근데 저보다 나이가 거의 20살 정도 많으신데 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한데 사진 보세요. 너무 아름다우시죠? 진짜 여성미가 <laughs> 철철 흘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분이 왜 롤모델이냐면요. 사실 성공한 사람들은 진짜 많아요. 근데 저는 균형과 조화라는 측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내가 50대가 됐을 때 나는 가정이 있었으면 좋겠고 일도 중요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내 가족을 꾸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알게 된 분이 바로 이분이거든요. 김은미 대표님은 이제 CEO Suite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요즘에도 공유 오피스가 많이 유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창업가 입장에서 따로 사무실을 렌트하지 않고 여기에 사용료를 내고 가서 쓰는 그런 비즈니스가 요즘에 유행인데 그거를 정말 몇십 년 전부터 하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그 일반 단순히 공간만 대여하는 게 아니라 토탈 정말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하시는 그런 획기적인 비즈니스를 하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한국에서 은행을 다니다가 호주에 가서 대학원을 마치고 이쪽 업계에서 일을 하시다가 이제 태국 지사, 인도네시아 지사에서 다니고 있었대요. 그러다가 지금 그 인도네시아 화교 남편분을 만나서 사랑에 빠져서 <laughs> 결혼을 하셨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막 이제 아이를 가지려고 막 이렇게 고군분투하다가 이제 그냥 에이 모르겠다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내려놓을 쯤에 회사랑 문제가 생겨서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창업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막 이제 백방으로 뛰어다니던 와중에 아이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임신한 몸으로 이렇게 배가 불러서 고객들을 찾아다니면서 <laughs> 미팅을 하지만 막 여기저기서 퇴짜를 받고요. 근데 그 와중에 우리가 그 IMF 터졌었던 시기에 인도네시아도 그때 다 무너지고 거의 그 학살? 혁명이 일어났어요. 그 망가진 이유 중에 하나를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 경제를 장악하고 있던 화교들한테 돌려서 화교들을 학살하는 막 그런 사건들이 있었어요. 당시에 인도네시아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도 얼굴이 중국인들하고 비슷하다 보니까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한국 분들이 몸을 이제 사리던 시기였는데 이분이 아이를 낳기로 했던 그 병원마저 폭격이 돼서 아이를 낳을 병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다행히 대사관에서 전세기를 내주셔가지고 배가 이렇게 불렀으니까 비행기를 안 태워줄 거 아니에요. 근데 다행히 이제 쌍둥이라고 <laughs> 현지 의사가 진단서를 써줘서 와서 아이를 낳았던 정말 정말 역사적인 순간에 엄청난 일을 겪으셨던 분인데요. 아무튼 그렇게 창업을 하셔서 지금은 인도네시아가 헤드쿼터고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베트남, 필리핀 등등등등 아시아의 20여 개 오피스를 갖고 계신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또 너무너무 잘 하고 계시는데, 우리나라에도 광화문 교보문고 건물하고 강남의 삼성역에 파르나스타워에도 CEO 스위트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분을 존경하는 이유는 단순히 성공한 비즈니스 우먼이라서가 아니라 한 여성으로서 또 엄마로서 아내로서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한 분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갔을 때 이분과 이분의 남편분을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이분의 스토리가 자세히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두 분의 사진도 <laughs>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론 이분도 사업하는 과정에서 모든 일이 쉽지가 않았죠. 이렇게 막 매번 새로운 나라, 새로운 도시에 가서 직원을 뽑고 공사를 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그런 게 어떻게 쉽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거의 1년의 절반을 아시아를 돌아다니면서 출장을 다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남편분이 정말 전적인 외조를 해주고 또 아이를 키웠기 때문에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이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남편이 훨씬 더 능력 있고 더 잘생기고 더 재밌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본 적도 있지만 그건 다 제 허영이겠죠. 없는 걸 자꾸 생각하면서 불평불만할 게 아니라 있는 것에 감사하면 감사할 게 정말 많아요. 만약 저를 구속하는 남자와 결혼했다면 육아와 살림에 치여 살아서 지금의 저도 회사도 없었겠죠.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은 다 남편 덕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이 말을 듣고 너무 감동을 했어요. 왜냐하면 보통 결혼 생활을 20년 넘게 하신 분들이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히려 막 서로를 원망하고 비난하고 지겨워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서로의 인연을 귀하게 여기고 감사히 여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이 사람의 부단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어떻게 하면 연애를 잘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 알파걸들 입장에서 여쭤봤었는데 이분이 이렇게 해준 얘기가 있어요. 기존 시스템에서 연애와 결혼을 성공하려면 원시시대부터 진화해온 남녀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가 바라는 욕구를 충족해주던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을 거부하고 완전히 기존 체제에서 벗어난 사람과 자기 방식의 사랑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떻게 보면 기존에 우리가 인류가 이제까지 진화하면서 남자는 바깥 일을 하고 여자는 집안 살림을 하고 또는 아이를 키우는 그런 역할이 어떻게 보면 구분이 돼 있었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꼭 여자들도 그런 역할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가장이 될 수도 있다 라는 마음으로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형태의 가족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또 탱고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르헨티나에서 탱고를 배운 적이 있다 보니까 저희 탱고 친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분이 한국에 오실 때마다 탱고를 같이 또 추러 다니기도 해요. 그래서 탱고를 추시면서 굉장히 많이 자신의 여성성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추구하는 삶의 목표가 뭐냐면 죽을 때까지 섹시하기. <laughs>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재밌게 살고 계세요. 지금도 어제도 얘기를 나눴는데 스페인에 계시고 아르헨티나에 또 한 달씩 가서 탱고를 배우시고 그렇게 이제 자기 삶을 아름답게 꾸며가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저의 롤모델로서 충분한 분인 것 같아요.